딱따구리구리 마요네즈, 마요네즈 케이크 맛 좋아.
안녕하십니까, 쉘리의 동슐랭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수제 마요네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계란 노른자 하나, 머스타드 1티스푼. 디종 머스타드를 넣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맛, 두 번째는 그 이멀전 상태의 안정화를 위해서. 그래서 머스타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기름을 45ml를 넣고 믹서로 넣어주세요. 섞어주세요. 기름은 베지터블 오일이나 포도씨유를 써주세요. 자, 넣겠습니다. 설탕 1티스푼, 소금 2분의 1티스푼, 깊은 맛을 내는데 가장 중요한 재료 MSG 4분의 1티스푼, 그리고 다시 섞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식초와 레몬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2티스푼, 하나, 둘, 그리고 식초 1테이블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 식초는 rice vinegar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마요네즈가 다 완성된 것 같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 와, 맛있어, 맛있어. 먹어 한번.
음, 음,
맛있지? 약간 자, 설탕을 살짝 넣어볼까?
짜다. 설탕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오징어 구워야겠는데? 맛을 보겠습니다. 오, 야,
음, 음.
되게 맛있다. 쉘리의 동슐랭가이드 오늘의 점수는 2스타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좀 덮어야 돼. 그래, 찍고.